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11월의 마지막 날인데 오늘 토요일이라서 저 오늘 글리브마켓 가려고 지금 스타벅스 잠깐 들렸어요. 왜냐면은 거기서 크레페를 먹을 건데 크레페가 좀 늦게 하거든요. 근데 거기 커피가 별로 맛이 없어가지고 스타벅스에서 ice long black 큰 거 하나 사갖고 Glebe Market으로 갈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번 주에 왔던 곳에 또 왔는데 여기서 원래 제가 먹고 싶었던 그 음식을 팔더라고요. 저번 주에는 몰랐는데 어쨌든 오늘 다시 왔어요. 먹으러. 여러분, 이게 제가 원래 먹고 싶었던 Glebe Market을 오게 된 그런 음식인데 드디어 오늘 먹어봐요. 이제 여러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거지 새마마 옆에만. 면이 좀 특이해요, 여러분. 약간 쌀국수 면 같은? 저번 주에 와서 먹었던 거보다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간이 좀 덜 세다고 해야 되나? 느낌 탓인지 모르겠는데 저번 주보다 양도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근데 시장이 반찬이라고 제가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맛있어. 추워. 막 두부도 들어있고 새우도 들어있고 숙주 들어있고 맛있어요, 여러분. 맛있습니다.
I didn't get frustrated. He's lovely. He just, money's just never
확실히 양이 저번 주보다 많아요, 여러분.
It was so funny with that landlord man.
근데 이거 파는 데가 탄두리거든요, 이름이.
Like, the same issue.
아니, 인도 음식 파는 데인데 말레이시아 음식을 팔어. 신기해.
All this stuff at the house and Dotty's
어.
근데 또 생각날까 이게? 또 생각날 것 같진 않은데. 여기 마켓에서는 되게 다양한 나라의 음식을 팔아요. 뭐 이스탄불, 뭐 그리스, 터키였나 그리스였나 어쨌든 뭐 인도 음식도 팔고 그래가지고 멕시코 음식도 팔고 괜찮은 것 같아요. 양이 많네요, 여러분.
My room every day, like.
양이 많네, 양이 많아. 여러분, 이제 밥을 어느 정도 먹었으니까 누텔라 먹으러 갑니다. 누텔라가 제 여기 온 목적이기 때문에 밥 먹고 바로 누텔라 먹으러 가요, 여러분. 방금 바나나 누텔라 크레페 시켰어요, 여러분. 크레페랑 small 커피랑 같이 한 세트로는 12불인데 그냥 크레페만 시키면 10불. 그렇습니다. 방금 누텔라 받았는데 오빠 바나나 안 넣었다고 다시 가져갔어요. 네, 바나나 넣고 있어요, 오빠. No no.
There you go. Is that alright?
<laughs> 아, 오케이. 야, 야, inside.
What did you want? You want it inside? Okay.
아니, 오빠가 위에 바나나를 얹어줘가지고 바나나는 크레페 안에 안 속에 있어야 맛있다고요, 여러분. 뭔지 아시죠? 오빠가 다시 가져갔어요. 근데 비 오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저렇게 하면 맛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Alright, there you go, darling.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Cheers.
비 와요, 여러분. 여러분, 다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Alright, this for you guys. Do you want two forks? That's fine. Cheers. Thank you.
역시 맛있어요, 여러분. Good, good. 아우, 막 비 오고 난리 났다, 지금. 근데 이 와중에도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Why don't you have some nice... Oh, did you bring my sweet peanut butter?
No, I didn't. I forgot.
Oh, what a tragedy. No notice. My God. What a roller coaster. That's the most emotional morning.
Here's coffee. Oh, cool. Yeah.
It would be the brewed chai on.
이거 써야 될 것 같네요, 여러분.
Coming up, slow down there.
비가 점점 많이 오고 있어요, 여러분. 내 크레페.
I bought that bread plenty before. 75.
다 먹었어요, 여러분. 근데 이게 또 생각이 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먹다 보면 좀 느끼해. 그건 어쩔 수 없어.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여러분 너무 too much하게 먹었나봐요. 이제 배 아파. 그래서 이제 다 먹을 거 다 원래 먹으러 온 거거든요, 여기 글리브마켓. 다 먹었으니까 어디 쇼핑몰 가서 화장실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배가 너무 아파, 갑자기. 여러분, 이곳은 지금 브로드웨이 쇼핑몰인데, 아까 제가 그 말레이시아 음식이랑 크레페 먹었잖아요. 근데 너무 배 아파가지고 그래서 여기 쇼핑몰 와서 화장실 갔다가 지금 여기 CK 갔다가 나이키 갔다가 또 어디 갔지? 그리고 신발 가게 하나 들렸다가 빅토리아 시크릿 매장 있어서 빅시 한번 들렸다가 지금 앉아있는데 너무 피곤해요. 너무 피곤해. 할인이 뭐라고. No money다 no money. 이제 가야 할 곳은 여기 쇼핑몰에는 더바디샵이 없어가지고 QVB라고 퀸 빅토리아 빌딩이 있거든요. 거기 근처에 더바디샵이 있어서 거기 갔다가, 어제 집에 오는 길에 보니까 60% 할인인 거예요. 60% 할인이면 사야죠. 왜냐면은 마침 샤워젤이랑 이런 게 떨어져가지고 사야 돼서, 그래서 그거 사고 오늘 좀 일찍 그냥 집에 가서 쉬어야 될 것 같아. 너무 피곤해. 너무너무 피곤해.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 여기서 조금만 한 5분만 앉아있다가 오늘 버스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러면 안녕. 빠이염. 여러분, 오늘 저녁은 육개장이에요. 육개장인데 사실 햇반 하나 갖고는 모자라거든요. 그래가지고 햇반 지금 이렇게 두 개 돌려서 햇반 두 개랑 육개장이랑 먹을 겁니다. 맛있겠죠? 아니, 오늘 새 옷 입었는데 튀면은 안 되니까 휴지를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남은 육개장 국물에 그냥 면만 넣어서 끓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12월 1일인데 제가 오늘부터 daily vlog? Vlogmas라고 하기엔 그렇고 연말 브이로그? 그거를 하려고 몇 달 전부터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아직 지난 영상들 편집을 다 못해가지고 이게 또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 지금 빨래를 해야 되는데 세제가 없어서 세제 사러 마트 가고 있어요. 이번에 너무 많이 질러가지고 돈이 없어. 울월스 가서, 울월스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보통 제가 장 보러 간다 그러면 콜스 아니면 울월스 간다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한국의 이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장 보러 갑니다, 여러분. 페레로쉐가 6불 30 반값이라 가지고 이거 하나 사고, 그리고 런더리가 어딨지? 저기 싼 걸로 사야겠어요. 여기가 마트가 작아가지고 제가 찾는 그게 없네요, 여러분. 이거 별론데. 아니, 이거를 호스텔에서 만난 친구가 한국 갈 때 주고 갔는데 별로였거든요, 여러분.
이거를 사고 이사하면 다른 걸로 바꿔야겠어. 그래야겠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12월 1일이고 저 오늘부터 원래는 연말 브이로그 라고 해서 매일매일 찍는 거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사실 못 찍었어요. 그리고 좀 화장품 정리도 하고 짐 정리도 좀 하고 하느라고 피곤한데 정리하려니까 되게 힘든 거죠. 안 피곤할 날이 더 많았는데 그때 했으면 됐는데 귀찮아서 뒤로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정리 다 하고 이제 누웠는데 암만 생각해도 이렇게 있다가 잠들 것 같아서 뭔가 12월 1일에 마무리 영상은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사실 요즘에 되게 그런 인간관계에 대한 좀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 좀 생각도 많아지고, 근데 사실 이 모든 것의 원인은 마음이 넓지 못한, 그냥 그저 그 정도의, 그냥 그 정도의 사람인 나이기 때문이라는 거를 좀 알 것 같기도 한데, 알지만 좀 그래도 어려운 거. 여튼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요즘에 인간관계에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여기 시드니는 날씨가 엄청 더울 거라 생각했는데 엄청 덥지는 않아요. 그래서 날씨 어플을 보니까 화요일, 수요일에는 되게 날씨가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비치 갈 거고, 우선은 오늘 내일은 좀 못다한 편집들을 좀 하면서 그렇게 일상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12월 2일 월요일인데 오늘 정말 빡치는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선은 제가 퇴근하고 딱 방에 들어왔는데 말이죠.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은 보세요 여러분. 제가 피곤하다 하면서 피곤해 하면서 이렇게 방에 들어와서 딱 침대를 봤는데 저기 이 지도 보이세요 여러분?
저 지도가 저렇게 침대 위에 있는 거예요. 제 지도가 아니거든요. 전 지도가 필요 없어요. 근데 제가 왜 더 빡치냐면은 어제 지금 저기 보이는 저 어쨌든 저 지도가 제 침대에 딱 놓여있는 걸 확인하는 순간 정말 또 열이 빡. 그래서 어제 새로 들어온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이제 아시아 친구인데 네덜란드 국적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혹시 이 뱀 니 거니? 라고 물어봤을 때 아니래요. 그럼 혹시 저 드링크 니 거니? 라고 물어봤을 때 방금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저 음료수병 니 거야? 라고 물어보니까 자기 거 아니래. 누구야? Why? 화났어요, 저. <sighs> 너무 오늘 좀 빡치는 일이 많아가지고 원래 오늘 일찍 퇴근해가, 왜냐면 내일부터 이제 beach life를 제가 beach life를 내일부터 보낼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 정말 열 편집하려고 했는데 편집할 의욕을 잃었어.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여러분. 그래서 제가 편집을 못했다는 거. 어제 페레로쉐 그거 산 거 혹시 보셨나요? 그거 어제 저녁에 막 아무 생각 없이 까먹다가 잠들고 오늘 출근하고 퇴근하고 나서 몇 개 주워 먹으니까 없네. 그거 사러 가고 싶다. 근데 제가 지금 <laughs> 돈을 다 탕진해가지고. 지금 빛 되게 예쁘다, 여러분. 짜자잔, 보이십니까? 저기? 저기 빛이 되게 예뻐요. 어쨌든 짜증납니다. 허허, 누구야? 후! Why? <laughs> 정말 제가 항상 화가 날 때 항상 하는 말 Why? Why로 모든 감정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정말 Why라는 건 참 좋은 단어야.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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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레로쉐 사 먹으러 나갈까요, 여러분? 과연 제가 나갈까요? 페레로쉐를 사 먹으러? 퀴즈입니다. 따샤가 과연 지금 이 순간 이후부터 마트를 갈 것이냐 안 갈 것이냐. 갈까 안 갈까? 질문 빠이요. 너무 추워. 여러분, 너무 추워서 이제 집에 가려고 해요. 한 20분 있었나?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추워. 아니, 오늘부터 날씨 좋던데 여기 왜 이러지? 집에 갑니다, 여러분. 너무 기분이 더러워서 내가 떡볶이를 오늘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원래는 beach에서 힐링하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떡볶이로 힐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코스모스가 아니고 코스모스는 슈퍼마켓 이름이고요.
추억의 국민학교 떡볶이 이거 해서 힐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빨강 소스, 쌈장 소스, 그리고 찰떡볶이. 닉, you try? 잠깐만. So hot, so warm. 오케이. 후 불어, 후. 후. 응. So hot, so hot.
Okay.
Careful.
Okay. Mm.
어때?
That's oh spicy.
<laughs>
Mm-hmm. That's very good.
Very good?
Yeah, thank you very much.
Oh, you're welcome.
So chewy, I love it.
Yeah.
Spicy though.
Spicy?
Yeah. Well, I'm not Korean, sorry. <laughs> You guys love spicy.
<laughs> 여러분, 오늘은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고 스트레스 받아서 먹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12월 5일 목요일이고 사실 12월 4일인 어제는 영상을 아예 못 찍었어요. 자느라고. 근데 제가 지금 편집하려고 리셉션에 내려왔는데 갑자기 저기서 어떤 분이 저를 향해서 걸어오는 딱 느낌이 있거든요. 저를 아는 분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뭔가 저도 이제 인사할 준비를 했죠. 근데 저는 그냥 여기 오신 분이어가지고 그냥 웨이커 검색을 하다가 이제 제 채널을 알게 된 분인 줄 알았는데 제 채널 구독자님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잠깐 얘기 나누다가 그분은 방금 체크인 하셔가지고 이제 짐 정리하러 올라가셨는데 이렇게 또 제가 구독자님을 만났습니다. 호주에서 엄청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사실은. 호주가 그렇게 작은 나라가 아닌데 참 신기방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영상 안 올린 지 너무너무 오래돼가지고 빨리 편집해서 내일이나 모레쯤에는 영상 올릴 수 있도록 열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침이 나오냐? 그리고 저 오늘 매드맥스라는 곳에서 처음으로 타코 음식을 사 먹었는데 제가 매드맥스 처음 가보는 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그 직원이 자꾸 뭐라고 뭐라고 막 물어보는 거지. 그래서 제가 나 여기 first time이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조금 더 친절하게 막 얘기해 주셨어요. 어쨌든 근데 그 고수 들어간 걸 넣어가지고 조금 그렇긴 했는데 또 사 먹을 생각이 있어요. 왜냐면 얼마 전부터 매드맥스 그 타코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맛있었어. 그래서 아마 영상에 종종 제가 먹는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편집하다가 너무 지루해서 지루하고 피곤하고 편집하기 싫어가지고 이거 마지막 커피 쿠폰 쓰러 갑니다. 카푸치노. Can I get a cappuccino?
Yeah. Thank you. Can I get a lemon? Oh, I have nothing left. No.
이제 주문은 영어로 한다고요, 여러분. Okay, thank you.
Alright. But don't tell anyone. Because he's like, don't go show that your plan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Thanks.
여러분 방금 외국인이 누가 봐도 외국인이 한 것 같은 안녕하세요 들으셨나요? 여기 리셉션 직원 중에 한 명 남자 직원이 되게 한국말을 보면 해요. 항상 저렇게. 아, 너무 단가? 내가 딴짓할 시간이 없구만 이거. 응? 지금.